구하라, 전 남자친구 A씨, 연합뉴스 자료사진, 서울는 연합뉴스, 이효석 기자는 교제했던 남성과 서로 폭행한 혐의를 받는 걸그룹 카라 출신 구하라, 27, 씨가 해당 남성에게 영상으로 협박을 당했다면서 경찰에 추가로 고소장을 냈다. 4일 서울 강남경찰서에 따르면 구씨는 지난달 27일 전 남자친구 A씨를 강요, 협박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혐의 등으로 추가 고소했다. 구씨는 이날 한 언론과 인터뷰에서 쌍방폭행이 있었던 지난달 13일 A씨가 연예인 인생 끝나게 해주겠다 면서 과거에 둘 사이에 찍었던 영상을 보내며 협박했다 고 주장했다. 구씨는 추가 고소 당일 변호인과 함께 경찰서에 출석해 추가로 고소하는 내용에 관해 고소인 조사를 받았다. 경찰은 조만간 A씨를 불러 이 내용에 관해 확인할 방침이다. 구씨와 A씨는 지난달 13일 새벽 논현동의 한 빌라에서 서로 폭행을 주고받은 혐의로 둘 다 불구속 입건돼 조사를 받고 있다. hyo@yna.co.kr https://youtu.be/m 0iquix11do 2018년 10월 4일 11시 5분 송고.